사랑하는 영은교회 유초등부, 중고등부 여러분, 이제 곧 성탄절입니다. 매년 성탄절에는 우리가 전날 밤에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기뻐하는 시간을 가졌고, 또 성탄절 당일에는 함께 예배드리고 식사한 후에 달란트 시장을 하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올해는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내년에는 다시 원래 성탄절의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성탄절을 소홀히 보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놀라운 사건에 대해 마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의미를 생각해보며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성경의 기록을 보면 보통 사람들의 출생과는 분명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점들이 다를까요? 먼저 남자와 여자의 정상적인 결합으로 태어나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엄마가 있고 당연히 아빠도 있습니다. 아빠 없이 내가 있을 수 없고 엄마 없이 내가 태어날 수 없는 법입니다. 세상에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죠. 그런데 예수님은 한마디로 아빠 없이 태어나셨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대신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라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정작 어머니 마리아의 남편이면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요셉은 이 모든 일들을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면서 주의 사자가 명하는 대로 그대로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주의 사자가 알려준 그대로 예수라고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모든 사건에서 예수님의 탄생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오늘 말씀 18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런데 마지막 25절을 보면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앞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뒤에서는 그냥 예수라고 부르는 걸까요? 어떤 게 진짜 이름일까요? 정답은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일종의 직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를 부를 때 강현복 목사라고 부르면 이름은 강현복이고 목사가 직분인 것처럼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설명해 주는 호칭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가 각각 다른 내용은 아닙니다. 한번 볼까요? 먼저 예수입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대상은 자기 백성이고 또 어디에서 그 백성을 구원한다고 말하고 있죠? 그들의 죄입니다. 정리하면 죄에 빠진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실 분이 예수님이신 겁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의미를 우리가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용감하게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면서 살았던 그런 영웅들의 모습들이 있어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과 다른 이유는 그리스도라는 의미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기름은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의 부음을 받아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마음 먹는다고 누구나 그렇게 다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고 성령의 부음을 받은 분만이 모든 죄에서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을 보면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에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을 보면 이런 부분이 나오죠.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여러분은 이 내용을 100% 실제 일어난 사실로 믿으십니까? 그냥 예배 시간에 다들 그렇게 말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따라하는 것은 아닌가요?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남자를 통해서가 아닌 성령으로 여자에게서 낳으신 것은 곧 예수님이 죄 없이 태어나셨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만 가능합니다. 남자를 통해 태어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바로 첫사람 아담이 지은 죄를 그대로 물려받아 이 땅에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에서 구원할 자격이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성령을 통해 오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신 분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머릿속에 깊이 새겨야 할 진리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는 인간으로 오실 수 있었던 것이죠. 또한 놀라운 사실은 이제 죄에서 구원받은 자기 백성들도 똑같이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여러분 어떻게 태어나는 것이죠? 성령으로 거듭나서 중생해서 성령을 통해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셋째로 요셉이 보인 순종입니다. 요셉은 아내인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이죠? 19절을 보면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아내가 남편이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 임신하게 되면 돌에 맞아 죽게 되는 끔찍한 형벌을 당하게 됩니다. 지금 마리아도 그럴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 요셉은 차마 그렇게 하진 않고 조용하게 이혼을 해서 마리아를 살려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나타나서 아내인 마리아를 데려오라고 하면서 뱃속의 그 아이는 다른 남자를 통해 태어난 것, 잉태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구원자이심을 밝힙니다. 자, 그러자 요셉이 어떻게 하죠? 24절과 25절 말씀을 보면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요셉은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요셉이 천사의 말을 100% 다 이해해서 순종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 이해되지 않았지만 그는 마리아를 데려왔고 동침하지 않았으며 출생한 아이도 천사가 가르쳐준 그대로 예수라는 이름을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그랬기 때문에 요셉은 순종을 한 것입니다. 참 믿음은 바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는 행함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놀라운 사건에서 하나님은 마리아와 요셉이라는 인물을 사용하셔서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마리아 역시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순종했고 요셉도 그랬다는 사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돈 많고 좋은 학력을 가지고 잘생기고 예쁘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그런 사람을 쓰실까요? 아닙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실을 꼭 확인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기다리며 예수님의 탄생이 갖는 의미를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의 이름과 성령으로 잉태되심, 그리고 요셉의 순종까지 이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마치 우리의 생일과 똑같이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지만 그 구원하시는 방법, 그 구원의 완성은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다 이루시게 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마디로 예수님은 이 땅에 죽기 위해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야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나의 죄 때문에 죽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경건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올해 성탄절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모습으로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만은 마음에 꼭 새기면서 성탄절을 맞을 수 있기 바랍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 마음에 새기고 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2020년 이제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우리가 성탄절을 이렇게 기다리며 주일을 맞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세 가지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이름과 또 성령으로 잉태되심, 그리고 요셉의 순종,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의미를 생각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그 의미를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 땅에 죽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경건한 마음으로 맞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오늘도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심을 꼭 기억하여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복 베풀어 주시옵소서. 남은 2020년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잘 마무리 짓고 새로운 2020년을 맞을 수 있는 은혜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